안녕하십니까. 건설 얘기 삼십 화입니다. 오늘은 천억 원을 깎았다고 공사 입찰을 방해하다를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조달청에 의뢰한 광안대교 공사 입찰을 당시 국내 도급 순위 일 위인 모 회사가 연판장을 돌려 입찰을 유찰시켰습니다. 사유는 설계 금액을 천억 깎았다는 것입니다. 설계 금액이 당초 계획 금액보다 천억 많아 요율과 효율을 조정해 깎았는데 이게 소문이 나서입니다. 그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광안대교는 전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매우 다양한 기술이 필요한 공사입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수교, 트라스교, 강상형교, 피씨 박스가드, 피씨빔, 일반 콘크리트교, 교량만 해도 여섯 가지의 다양한 교량이 있고요. 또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다 한복판에서 백육십 미터 높이의 주탑을 설치해야 하고, 또 이 현수교 주탑과 이 주탑 사이에, 주탑 사이가 오백 미터입니다만은 사이에 높이 백육십 미터의 높이에서 이와 같이 많은 소강선, 이게 만 오천사백 가닥입니다. 소강선을 정확하게 설치해야 되고, 이 두 가닥의 케이블에 차가 다니는 교량을 설치하는 등 정말 여러 수십 가지의 특수기술이 수두룩한 공사입니다. 이런 다양한 기술의 공사를 이 년간 설계를 하여 제출한 설계 금액이 칠천억 원이었습니다. 제가 시장님께 보고드린 육천억보다 천억이 더 많은 금액입니다. 설계서를 검토해본 바 자재의 효율과 장비의 효율이 시공사에게 너무 유리하게 계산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효율과 효율을 조정하여 설계서를 수정해서 마무리를 해 구십사 년 구월에 조달청에 계약을 의뢰했습니다. 당시 국내 도급순위 일 위 업체인 모 건설회사가 주축이 되어 연판장을 돌려 조달청 입찰을 유찰시켰다는 보고를 아침에 출근하여 막 자리에 앉기도 전에 받고 한, 한참을 고심했습니다. 이건 당시 중앙일군 업체의 지나친 횡포입니다.
자기 회사가 견적을 내보고 공사에 참여 못할 정도로 공사 금액이 모자라면은 참여 안 하면 되는 것인데 연판장을 돌려 입찰을 방해한 것입니다. 지방 관공서라고 얕잡아보고 무시해서 하는 태도인 것이 분명하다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제가 저 자세로 회사에 꼭 좀 참여해달라고 부탁을 할 건지 아니면은 정면으로 돌파할 건지 이 둘을 놓고 저는 한참을 고심했습니다. 상대는 건설 도급순위 일 위인 큰 건설사입니다. 그렇다고 공사 시작부터 발주처의 책임자인 제가 고개를 숙이면 이 공사 감독은 끝장이 나는 겁니다. 책임자가 당연한 일을 하고도 이유 없이 시공사에게 저자세로 나간다면 직원들이 소신껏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면 돌파를 하기로 하고 그 회사 대표 엘 사장과 싸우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만약 이 차 입찰도 유찰을 시킨다면은 공무집행방해로 고발할 각오를 하고 그 회사 대표실에 전화를 냈습니다. 전무라는 사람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서로 약간의 순사를 한 후 제가 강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귀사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건설사입니다. 사실 국가의 혜택을 제일 많이 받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귀사가 적극 지원해 주리라 믿었는데 유찰을 시키다니요. 정말 참으로 불쾌하고 안타깝습니다. 했더니 저쪽에서 우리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다행입니다만은 저는 달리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공무집행방해입니다. 그리 아십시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후 조달청에서 이 차 공고를 내어 입찰을 보았고 결과는 입찰 금액이 오천오백삼십사억 원으로 사백육십육억 원이 남았습니다. 일 차 입찰 때 유찰에 참여했던 일군 상위 건설업체는 우리 광안대로 공사에 참여를 안 했습니다. 광안대로 공사는 중위권 업체들이 참여해서 만든 공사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참여 안 하면은 광안대로 공사를 못할 줄 알았는데 그건 큰 오산이었습니다. 당시 광안대교는 다양한 기술이 필요한 공사이기 때문에 이 공사 이후 기술의 평준화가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해운대 교통 이대로 둘 건가를 제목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